실내 공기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, Fowod 3.5L 대용량 가습기를 만나보세요. 이 가습기는 3중 분무 시스템으로 넓은 공간에서도 빠르고 균일한 습도 조절이 가능하며 무소음 설계로 밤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 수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. 초음파 기술을 활용하여 미세한 수증기를 부드럽게 분무하며 대용량 탱크 덕분에 자주 물을 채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. 실내 습도 조절이 어려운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경에서도 이 가습기 하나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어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실내 습도 관리의 새로운 표준, Fowod 가습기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